개구리들은 겨울이 깊어지면 간에 저장돼 있던 녹말이 포도당으로 분해되면서 혈당 수치가 평소의 백 배 이상으로 급증합니다. 진한 농도가 된 포도당은 혈관을 타고 주요 장기와 근육으로 이동해 세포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개구리는 몸 전체가 완전히 얼어붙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북극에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추운 겨울을 버티는 것일까요? 먼저 인간의 근육에 대해 알아봅시다. 근육에는 속근섬유와 지근섬유가 있습니다. 속근섬유는 빠르게 수축하는 신경섬유이고 지근섬유는 느리게 수축하는 신경섬유입니다. 영하의 기온 속에서도 유독 추위를 잘 견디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근육의 유전자가 다르다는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같은 유전자 특성은 인류 이동의 진화적 과정에서 변이로 형성된 것입니다. 세계 인구 다섯 명 중 한 명이 이 유전적 돌연변이 덕분에 추위를 잘 느끼지 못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스웨덴 카롤린스카 연구소 연구진은 추위를 잘 견디는 사람들은 알파액티닌 쓰리라는 유전자 변이로 인해 낮은 기온에서도 체온을 잘 유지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알파액티닌 쓰리 변이를 가진 사람은 느리게 근육을 수축시키는 지근섬유가 속근섬유보다 더 많았습니다. 지근섬유가 많으면 차가운 물속에 있는 동안 추워서 몸을 떨기보다 근육이 수축된 상태로 장시간 계속되는 근긴장 현상이 더 많게 됩니다. 알파액티닌 쓰리 변이를 가진 사람들은 추위를 견딜 때 에너지 소비가 증가하지 않아 훨씬 효율적입니다. 반대로 변이가 없는 사람들은 빠르게 수축하는 속근섬유가 더 많이 발견됐습니다. 이는 속근섬유의 지속적인 저강도 수축과 완화의 활동으로 열을 발생시키는 원리입니다. 이런 식으로 몸을 떨면 에너지 소비가 증가합니다. 속근섬유가 많으면 따뜻한 곳에선 빠르게 몸을 움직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국의 아이스맨과 유사한 사람들이 북극도 있습니다. 이들은 극한의 추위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인간이 살아가기에 적당한 온도는 영상 십육 도에서 이십육 도라고 합니다. 사람이 많이 모여 살고 있는 온대 지역의 기후는 여름에 영상 삼십이 도 이하이고 겨울에 영하 이 도 이내인 지역입니다. 인간이 살아가기 어려운 지역은 아주 춥거나 아주 더운 곳입니다. 이러한 지역들 가운데 북극의 툰트라 지역도 사람이 살기 힘든 곳입니다.
툰드라는 나무 없는 산악지대를 의미하는 단어로 일 년 내내 녹지 않는 동토층이 있는 지역입니다. 몽골보다 삼천 킬로미터 더 북쪽 지역입니다. 여름 온도는 영 도에서 십 도 사이로 지의류나 선태류 또는 작은 풀들이 잠깐 나타날 수 있지만 겨울은 영하 오십 도에서 영하 육십 도 사이로 너무 추워서 웬만한 식물은 자라기 힘듭니다. 이런 곳에서 살아가는 순록들은 얼음을 깨고 그 아래에서 동면 중인 지의류를 찾아야 합니다. 지역 원주민들은 대부분 순록을 키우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툰드라에 사는 유목민들은 순록을 키웁니다. 이들은 순록이 먹을 이끼를 찾아 계속해서 떠돌아 다녀야 합니다. 여름에는 풀이 무성한 지역으로 가고 겨울에는 눈이 적게 오고 이끼가 많은 지역으로 갑니다. 천구백 년대 이후 툰트라 거주민들은 소련이 지급해준 이동식 난로를 가지고 다녔습니다. 옛날에는 날고기를 주로 먹었으나 난로가 보급된 이후에는 고기를 삶거나 구워서 먹는다고 합니다. 툰트라 지역은 엄청나게 넓은 곳입니다. 러시아의 동쪽에는 동양인의 얼굴을 가진 축치족이 살고 있고 서쪽으로 갈수록 점차 서양인의 얼굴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네츠족은 서양인과 동양인의 모습을 모두 가지고 있으며 서쪽 끝으로 가면 서양인의 얼굴을 가진 사미족이 살고 있습니다. 북미 대륙에도 에스키모라고 불리는 유픽족과 이누이트족이 살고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툰트라지대에 살면서 비슷한 생활 습관을 공유하며 살아갑니다. 먼 옛날, 동물들과 달리 몸에 털이 없는 인류들이 혹한의 빙하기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아마 이런 능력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북극의 얼음은 태양빛을 반사시켜 지구 온난화를 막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지구 온난화로 인해 툰드라의 기온이 상승하고 영구 동토층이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는 툰드라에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툰드라 동토층에 갇혀있던 고대 바이러스가 우리에게 나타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툰드라는 오염에 매우 취약합니다. 툰트라 지역은 지금까지 다른 외부 지역의 생물이 접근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석유, 가스 및 광물 채굴과 같은 개발 활동은 툰드라 서식지를 파괴하고 야생동물을 위협합니다. 광물 개발 사업을 위해 인위적인 도로를 만들었고 전기를 끌어들였으며 돌이 깨기 위해 엄청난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툰드라 토양과 물이 오염되고 있습니다. 툰드라는 지구의 중요한 생태계이며 미래 세대를 위해 보호해야 합니다. 툰드라는 독특하고 아름다운 생태계입니다.
툰드라를 보호하는 것은 지구의 기후와 야생 동물을 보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언제까지 툰트라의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보존할 수 있을지 알 수 없습니다. 지금과 같은 자연 파괴가 지속된다면 십 년 안에 생태계 파괴가 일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